안녕하세요, 왕다풀입니다. DLC에서 삼형제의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포켓몬인 만큼 꼭 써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올리네요. 대다수가 먹다 남은 음식을 줘서 쓰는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 좀 주기 아까워서 이번에는 펀치글러브라는 도구와 함께 씁니다. 덕분에 어느정도 내구로 돌려도 멀티스케일이 깨진 내구 보정 망나뇽 정도는 웬만해서 원콤 내버릴 수 있으며 최근 그 주가를 올리고 있는 스카프랜드로스의 지진도 견디며 잡아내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스필드를 까는 걸 전제로 샘플을 작기에 고릴타와 쓰는 것을 권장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. 상대 선봉은 가라르의 일그러진 영웅. 그래스필드를 깔면 약점이 0.5개가 되기에 전기테라를 채용했지만 이런 이득도 있네요. 너가 설 곳은 팔대하에 없다 썬더. 공포에 질려서 도망가버리는 모습. 전기테라 채용 그 두 번째, 타부자구의 안경 골드러시에 터질 일이 사라진다. 이번 시즌에 꽤 자주 보이는 HB 안경 타부였네요. 여기서 냉동 펀치를 쓴다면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서 한번 그래스필드로 비벼보기 위해 고릴타로 교체. 우리 애기 뭐 지녔는지 한번 볼까요? 언제 한번 말했던 거긴 한데 실전 유저들 가슴에는 제각각의 망나뇽이 있다는 사실. 그렇기에 드클 둥근망나를 봐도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. 체감상 저런 안 쓰는 기술 채용한 망나는 대부분 노말이더라고요.
테라도 반란했겠다. 여기서부터는 위유의 스윕입니다. 소금 앞에서 맘 놓고 용의춤이 가능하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네요. 소금 탕후루가 되지 않아 당황한 상대. 교체는 그냥 정해진 사실이니까 뒤에 보고 기술을 누르시면 됩니다. 내 소중한 랭크업이 아니라다 아니래. 왕다풀할 준비는 되셨습니까? 스텔스록이면 대타 출동은 없겠네요. 테라 할 수도 있으니 도구부터 발란해볼까요? 으잉, 이러면 도구가 안 떨궈지는데. 귀여운 척해도 소용없습니다. 제가 더 귀엽기 때문입니다. 조타구 사실 좋은 친구일 수도.